안녕하십니까. 태요, 태요, 태요. 오늘은 프린세스 화장대를 가지고 놀아볼까요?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구독해주세요. 빵빵! 웃겼어. 엄마 립스틱이다. 오예. 엄마가 평소에 못 바르겠네. 엄마 몰래 발라야지. 오예. 좋아요. 응?
tei.
에?
지금 엄마 화장품 바른 거야?
네.
tei, 엄마 화장품 바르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? 안 했어요?
했어요.
엄마 거 바르면 피부 상하는데? tei, 엄마한테 혼나야겠네.
난 그럼 도대체 뭐를 바르라는 거야? 나는 이제 바를 게 하나도 없는 거야? 참, 나도 화장품 바르고 놀고 싶단 말이야. 너무 속상해. 엄마 내 마음도 몰라주고. 도대체 우리 엄마는 왜 내 마음을 안 몰라주는 거야?
왜 울고 있어?
우리 엄마 립스틱 못 바르게 했는데 발랐다고 화냈어. 잠깐 바를라 했는데 엄마가 혼내버렸어.
그래, 얼굴 보니까 엄마 화장품 바르다가 혼난 거 맞네.
나는 바르고 싶었어.
엄마 화장품은 우리같이 어린아이들이 바르면 피부에 안 좋다고. 으이그, 으이그, 으이그.
내가 괜히 발랐나봐, 괜히 발랐나봐.
그러니까 엄마 걸 왜 발랐어?
나는 그러는 거 아닌 줄 알고 발랐지, 처음엔.
내가 우리같이 어린아이들이 발라도 전혀 해롭지 않은 화장품을 선물해줄까?
그래!
이건 프린세스 립크레용 컬러 네일이라고 해.
응. 아, 이거 어린이들이 바를 수 있는 거야?
어린이들이 발라도 피부가 아프거나 그렇지 않은 거야.
예쁘다.
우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너 짱이다.
이 컬러 네일은 바르고 나서 진짜 빨리 마르고 다 마르고 나서 지울 때는 그냥 스티커처럼 떼어지는 거야.
응. 응? 이거 아세톤으로 지우는 거 아니었어?
이건 어른용이 아니라 아이들이 쓸 수 있는 거라 아세톤으로 지우지 않고 스티커처럼 그냥 손으로 떼어내면 떼어져.
응. 그럼 나 이 색들 발라봐야지. 다른 색들도 다 해봐야지. 이젠 뭐 발라볼까? 또로돈 투명색을 발라볼게요.
우와, 색깔 너무 예쁘다.
네, 되게 예쁘지?
그리고 너무 잘 바르는데, tei?
분홍색, 분홍, 분홍, 분홍색.
색깔 너무 예뻐, 분홍색.
그치? 나도 이렇게 예쁜 색깔 처음 봐.
tei야, 다 발랐어?
응.
그러면 보고 싶어. 한번 보여줘.
알겠어.
우와! 너무 예쁘다, 색깔.
<laughs> 예쁘지?
그리고 tei가 발랐는데 너무 잘 발랐는데?
근데 바르다가 묻어버렸어. 어떡하지?
그러네.
미안해.
아니야. 그거는 물티슈로 쑥쑥 싹싹 닦으면 지워져.
그제 한번 닦아볼까? 진짜 지워질까요? 우와!
어때? 잘 지워지지?
엄마 거는 물티슈로 안 지워지는데 내 거는 잘 지워지네.
tei 입술이랑 손톱에 바른 것도 물티슈로 지우면 지워진다.
진짜?
정말이야?
우와, 그럼 진짜 해봐도 돼?
한번 해봐.
알겠어. 우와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너무 잘 지워진다. 손톱도 된다고?
손톱에 바른 것도 지워져.
응, 그럼 지워봐야겠다.
tei야, 손톱은 스티커 떼듯이 손으로 뗄 수 있다.
진짜?
지금 한번 떼볼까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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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와우, 지워졌어.
어때? 오, 다른 것도 한번 떼어볼까?
그래, 그래, 저런 것도 핑크색 아니야. 파란색 팍. 한 번에 팍팍.
우와, 잘 떼지지?
스티커처럼 간편하게 뜯을 수 있어. 정말 편해.
프린세스 립크레용은 색깔도 예쁘고 냄새도
향기로워요!
지우는 것도
간편해요! 나 이거 너무 좋은데 나 이거 주면 안 될까? 뿌잉 뿌잉 뿌잉.
이거 tei 주는 거야.
어? 예. 근데 언니들도 갖고 싶지 않을까?
줄까 말까?
주는 게 더 고마울 것 같은데, 주랑.
그래서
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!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! 구독과 좋아요 누른다! 구독해주세요빵빵! 프린세스 화장대를 갖고 친구들이랑 같이 갖고 싶은 사람은 이유를 댓글에 남겨주세요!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를 SNS에 올려주세요. 그럼 제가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 이벤트 기간은 아래 나가고 있습니다. 이벤트 발표는 tei 카카오 스토리에서는 이벤트 발표를 합니다. <laughs> 프린스 화장대는 2명, 컬러네일 3명, 립크레용 5명, 립크레용 5명, 컬러네일 5명, 총 20명한테 보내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선물 받는 걸 축하합니다. 이벤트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세요. 사랑해요. 오늘은 프린세스 화장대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나중엔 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 <laughs> 구독해주세요. 빵빵. 좋아요?